사랑만은 남아있었지.
<laughs> 뭐야, 이거?
죽나요?
아, 족같네.
아, 죽었어.
힐 있네? 나이스.
아, 족같네, 씨발.
빨리 집 가라, 빨리, 빨리 집 가라, 빨리 집 가라. 어.
오,
오케이.
존나, 존나 두개. Nice, nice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Nice.
이게 밤을 공포로 몰아넣는 녀석이란 말이지.
팔아야 되겠다.
이게 밤을 빛의
제라스도 피 빠져서 집탄 잡으세요.
네, 그러니까요.
감시자를 위한 첫 번째 규칙.
다행이다. 야, 마법공 아니네? 여튼? 이러면 좀 알만하지.
여진 세트 언제적 여진 세트야?
그러니까.
<laughs> 가셔도 돼요.
갈게요.
네.
랜턴을 벗어나 지옥 날
이거 뭐야. 뭐. 아, 그 뭐.
오, 좋아. bottom 이긴 것 같은데? 까비.
네, 또 깜빡해요. 오케이, 풀백공.
미드 개피.
나이스.
아, 저기 한다.
누구 풀 빠졌어요?
예, 이거 다 빠졌고, 이거 다 빠졌어요.
미드 죽였다. 아, 씨발, 배려.
배리어.
아.
풀 빠졌어?
아, 소리.
상처를 남기지 않아.
라인 조심해. 지금 이제 쉬바나 딱 블루까지 먹고 바에게 시야
아, 대박, 먹었어, 씨발.
날 죽이려는 녀석은 더 이상하지.
너무, 그래, W 썰고.
나이스.
오케이, 살았고.
왜 죽였어?
세라, 나이스.
카이사 왜 죽였어?
피도 좆도 없는 게 너무 깜찍이래 죽여버렸어.
아, 그렇게 하는 거 아니지. 카이사 이 새끼 진짜 해야지.
<laughs> 아, 이거 빨리 밀고 가고 싶은데.
쉬바나 저쪽.
세라, 그냥 먹어도 돼, 먹어도 돼. 그렇고.
내가 없는 쓰레실래 긴 껍데기.
빠르겠지? 아, 이걸 라인 프리징 한다고? 오면 죽여버리죠? W 있어?
까비. 나 이거 부패 물약 있어요. 한 번 더 웨이브 먹자.
무겁지.
아, 부패를 저거, 비슷해.
아, 내가 다 뺀다.
응.
깔끔했지. 쉬바나 이제 저쪽, 뭐야. 칼라브리 동선이야, 지금.
산자.
내가 지금 한번 역으로 틀어가지고 칼라브리 거야.
아, 좆됐다. 나, 통 꼬였다. 아, 좆됐다.
죽었네.
어, 아, 아, 통 꼬였어.
스킬, 까비.
아.
제프리슨?
지하묘지를 벗어나 정말 좋다.
어, 있다.
어?
어, 있다.
좀만 빼줄까?
음.
일단 bottom 둘 다 no spell. Kill 똑같아요, 저랑 거의 비슷하게.
아니, 쟤 빼는 것 같은데? 라인 쳐서.
이거 세트 올라가는 것 같은데? 안 보이. 세트 여기 있다.
바로 가실게요.
오케이.
갑니다. 고.
얘 카이사 보자. 카이사 no spell이니까.
네.
일로 밀어주나요? 오케이, 오케이. 가봐.
아, 뭐랬어, 너? 뭐랬어, 너? 뭔 일이야? 쉬바나야, 쉬바나, 쉬바나. 뭔 일이야?
우리를 이어주는 선율.
제가 더 내려간 것 같은데.
아, 그냥 세트 볼 걸 그랬나?
일바라게 될 것.
위치가 세트가 좋긴 했었거든요. 까비, 까비.
근데 너무 어그로가 좋아가지고. 용치나, 이거? 바로?
쉬바나 용사, 용 가능하긴 함.
일로 올라가 보. 용 먹고 있으면 레전드, 진짜.
망령 거대한 늑대
진짜 먹고 있었어? 이거를? 일로 초기화 시킬게요.
참 많이 힘든가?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제가 알아서 볼게요.
쉬바나 집 갔.
오케이.
즐거워.
아, 존나 아프네.
지
어?
아하.
아, 음.
고개를 들고
아,
이러면 쉬바나야 바로 또 용치겠다. 나이스, 세카리.
레이스.
라인 안 건들게요. 그대로.
네네.
예.
아, 개말리는데, 나.
그 괴물은 내 비명을 보게 어디 계속 기다리고
바이긴이 있고.
아이고.
여기 있다.
되게 존나 집요한 놈이네. <laughs>
뭐가 칠 것 같긴 했어. 니들 죽었을 때.
네.
다른 사람은 상관없어.
쉬바나 해야 돼?
갈게요. 쉬바나 근데, 아, 올 것 같긴 한데, 가볼게요.
아, 안 됐다, 안 됐다.
빠지면서, 만약에 오면 빠지면서.
웨이브가 너무 커서.
오케이. 어? 깊은데? 고!
아, 뒤에 쉬바나지?
빠지면서.
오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그랬어, 어디, 어디, 어디. 나 그냥 쭉 빼야겠다.
볼게요. 미친놈 들어오려고?
오, 씨발, 존나 무서워. 나, 거기 아니야.
뭐야, 쟤. <laughs>
이거 하나만, 나 미리 한 마리 먹으면 6렙이긴 한디.
궁 있거든요? 제가 저 궁 빠졌으니까, 쉬바나가.
나도 가는 중, 나 가는 중.
어? 야, 노플.
이거, 얘.
나 풀 잘못 썼다. 안 돼! 얘 노플이? 쉬바나도, 럭스 나이스. 세나큐 나이스.
나이스.
하고.
깔끔.
나, 럭스 로밍 nice. Good time.
아, 풀이 있었어.
아, 까비.
가비.
그 제라스 어디있지?
스위스.
제라스 여기 있다.
미친다.
야, 이 새끼 이거 가서 아프구나, 좀.
봐줄래?
내 지금 피가 없는데 괜찮을까? 일단 내가 가볼게, 한번.
저 뭐야, 저 대놓고, <laughs>
아, 뭐야, 저거.
오, 나이스. 잡았다.
이거.
오, 아우, 까비.
나이스, 나이스.
우선 5분
제라스 내려오겠네. 나 공 30이야.
라인 먹으래. 라인 먹어라. 받아 먹어라. 10만원.
라인 너무, 아, 내가 이거 위험하다, 내가 이거. 피가 없어. 존나 위험해.
전령인가?
더 1분.
아, 지금 한번 가야 되는데, 지금.
나 바이게 먹고 오자.
아, 전령은 아니야.
응.
그래도 먹고 싶 가야겠다.
이거나.
전령 뛰는디?
해킹만 해줘. 굳이 안 싸도 돼.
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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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다. 아, 쳤다, 쳤다.
쳤다고, 안에 뭐, 아니.
이거 올라갈게요. 우리가 bottom 빠름. 세나 이거 보자.
top도 라인 다 밀어놔서.
이거 제라스 보자, 제라스.
오케이, 제라스 먹고, 제라스 먹고.
응. 갑니다, 럭스님.
이것도 봐요?
그랬어.
야.
Nice.
나이스.
Bottom 커버감.
뭐야, 왜 이렇게 잘해, 뭐.
Bottom 커버감.
아, 이런 백업이 있어야죠, 또. 그쵸?
아, 그 LCK인 줄 알았네. 롤드컵인 줄 알았네. 와, 백업 지렸.
세트 안 보임. 채굴 하나. 다행이다. 그 채굴 하나밖에 안 된 것 같은데.
이러면은 이제 미드가 멘탈 나가지. 우리 bottom 뭐해, 이러면서.
<laughs> 에이스.
세트 안 보인다.
시바나가 좀 동선 이상하게 짜네. 계속. 너무 못하는데?
용에 아까 용에 너무 집착해가지고 제가 예, CS도 못 먹었어.
그러니까, 이거 먹고 루시안 세트에 top만 봤어도 괜찮았는데, 계속. 응.
쉬바나 치고.
내가 시바나 쓰면 top만 풀었음, 진짜.
자, 와드 한 번 더 찍어 간다.
일단 bottom 미아요.
정면에.
탑도 미아이.
치는갑다. 또.
아, 보러 갈게.
또 치는데.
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 세트 미드. 나 빨리 밀자.
안 치는데? 이거, 근데 이거 있는데, 가긴 갈게.
어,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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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이거 그냥, 이거 골드타
와, 이거 맞았어. 아, 이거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
쟤 궁 없잖아.
아, 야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 나 내 한 방이야.
쉬바나 궁 없던데.
아이씨.
우리가 먼저 붙어줄 수 있어. Bottom 밀어놨거든.
이거 내 피해복 빠르거든. 피해복 금방 되거든. 한 번만 하고 바로 갈게. 내가 맞아버렸어.
이거 전령 친다. 전령 친다.
이거 세트 올라오기 전에 먼저, 이거 여기 있지?
치는 듯, 정현 치는 듯, 정현 친다, 친다, 친다.
이걸 맞는다고?
나이스.
나이스. 맞추노. 잘 맞추노.
바텀 커버 가는 중.
나이스.
다 커버 갈게요. 아니, 나 민무크에서 어떻게 놔두노?
나 왜 때리는데, 타와야. 우, 존나 째.
한미야.
오케이. 그냥 용 보실래요?
영 들어오겠다.
미드에 풀고.
그래서 그렇게 하죠. 상관없을 것 같아요.
오케이. 세트 노플.
아, 근데 top에 풀어주고 싶었는데, 어떻게 미드 풀고 갑시다. 그냥. 아니, 이거 챙겨.
어.
바람이라서 나 챙기면 좋아할 것 같아.
뒤에 세트 노플. 이거 바로, 넉현이 뒤에, 뒤에, 뒤에.
아, 좋됐다. 아.
제 풀 없음. 제 세트 풀.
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근데 이거 카라 집 가서.
얘 뭐해?
안 돼.
쟤 뭐야?
뭐 하는 거야?
궁 없어요? 아, 없네.
안 돼! 와, 힐까지 썼는데 못 따라갔다.
풀게요. 용으로. 용 바로 뜁니다, 저는.
태원.
아까비.
어? 오.
뭐야, 포탑 깨는 거야, 이거?
오, 살려줘!
붙는 중, 붙는 중.
아이고.
아, 왜?
피가 너무 없었어.
어?
동해 뒤져봐라, 이 새끼야.
어?
나 공 없는데.
어?
나이스, 뭐야.
와.
개웃기.
뺏었어, 뺏었어. 하하.
됐어, 됐어, 됐어.
어, 뭐야. 쟤 풀 없잖아. 시원한 공 있을 텐데.
카이사 작게 먹었다. 어,
아, 나 죽었다. 와, 씨. 한 대만. 그렇지.
나이스, 나이스.
이거 가지 마요, 그냥. 나이스.
아, 이거 내가 죽으면 안 되는 건데.
어.
근데 뭐 미드 2차 못 있었으니까.
루시안 도터.
아,
아, 제로트 받아.
흥분했다.
까비.
아, 흥분했다, 흥분했다.
세트 여기.
호텔이야, 루시안?
네.
들었겠어.
탑 한번 가져야 되겠다, 이거.
와, 카이사 큐지나 했음?
별로.
예, 큐지나.
뭐.
와, 루시아 앞대시 하는 거 봐. 오, 이렐님 나이스다.
아, 근데 나 멀어, 나 멀어.
근데 죽은 것 같은데.
나 너무 멀어가지고.
이거 미니언 큐크 안 되죠?
네, 큐클이 안 돼서. 시간 뻑이다 죽어.
아, 이거.
역시 안 좋다, 나이스.
잠깐만. 인터뷰도 아프네.
일단 bottom 미아.
날 죽이려는 놈이 없는
아, 뭔데?
세트. 어차피 시원한 위쪽이라서.
시바나 위에요, 위.
보던지, 보던지, 보던지.
무리 안 하는 중. 아니, top 보면, top 가면은. 이렇게 보고.
잡았다. 나이스.
미친놈인가, 저거?
<laughs> 두부두.
아, 시바나 top 보는데 계속. 있을 거야.
나이스.
카이사 미아요?
제라스 어디 갔노?
bottom 궁각 보는 것 같은데.
나도 가는 중, 나도 가는 중. 나도.
뭐, 살 수 있어? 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. 어디, 어디, 아, 미안해. 아, 존나 아파.
애쉬 궁 들어오죠.
시바나도 내려올까 하는데 내가 더 빨라요.
루시안은 못해.
카이사 있어요? 어어. 앞에부터?
나 이거 잡으면 침착도 없. Nice. Mana 좋았고. 공 10초.
어, 이거 뭐야?
일단, 죽나?
밑에 보자, 밑에, 밑에.
루시안은 top인데 저 내려가는 중.
이거지. <laughs> 이거 다네.
밑에, 밑에, 밑에. 자, 공 이거. 따라와야 돼요. 계속 봐요, 계속 받아. 여기까지. 90.
나 살았어.
잡았다. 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, 잘하네.
너무, 너무 이지한데?
뭐야, 이거 미니언 왜 이렇게 안 오니?
이지.
루시안 한번 제가 잡긴 해야겠다.
아까 한번 잡았어요.
저도 한번 잡아서.
상처를 남기지 않아.
용 1분이요? 아, 이거 어차피 top 도면 안 되겠다.
와드 때문에.
아, 방금 여기서 같이 탔네.
레드 나와서, 쉬바나 근데 블루 동선 탄, 위 동선 탐.
혹시나 이게 꿈은
이거 보실래요? 카이사 레드 들어갔을 것 같은데?
랜턴 벽에 부딪히지 않을까
루시안 텔 아직 남았어요. 저랑 비슷하게 저거. 한 10초 빨라요, 루시안.
아, 오케이. 그럼 그냥 시야만 먹을게.
칼날 먹고 용으로 합류할게요.
레드 이미 뭐, 안 먹었는데? 레드? 뭐지?
응?
뭐, 아직 안 줄 건데.
루시안 주나? 쉬바나 근데 위에 타가지고, 동선을.
세트 미드.
어? 우리가 먹어야 되겠다.
용 그냥 제가 바로 치셔서 집 갈게요.
미드 라인 밀게요.
오케이, 먹었다, 씨.
용 준비하자.
응.
아, 못 밀면서.
용 10초. 바로 하면 돼. 저런 거 하면 돼. 나이스.
나이스.
루시안이 이제 집 가서 느릴 거예요.
용 우리 거임? 어차피, 쉬바나 궁도 빠져서.
나이스. 보스 달달하구만.
자, 넘어오면 레전드. 쉬바나 집. 세트 어디 갔지? 왜 위에 타지? 동선은?
전용도 바로 먹어보자.
응. 네. 아, 근데
시간 애매함.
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요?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요.
아,
루시안이 먹었네?
아, 그, 세트가 그래도 저쪽 동선 탔구나. 아, 근데 2차 밀어서 할 게 없네. 어? 럭스님 go!
잡아라.
나이스.
오.
둘.
루시안 따라가면 하죠.
나이스.
뭐야. 한 명 더 왔어.
제라스 깝치면 잡아버리자.
뭐지?
뭐지? 카이사? <laughs>
아, 제라스, 여기 제라스.
무슨 자신감이지?
어?
자, 이거 잡아줄게.
제라스 똑같은데. 뭐야, 맞췄어. 아까비, 야.
까비, 까비. 제라스 배려 빠지? 아, 블루 먹고 뗄래요.
아, 나도 불 붙은데.
블루 먹어라, 이제. 레드 나와서 드세요.
한번 대기, 대기? 한번 대기?
어, 못 먹었어, 씨야! 제대로 유치했네.
레드랑 블루는 알아서 드시는 걸로.
오케이. 우리 거 먹는 걸로.
오케이.
검은 안경은 나의 적이 아니야.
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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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nion 연타, 미니언 연타.
응, 럭스님 올동안 내가 받아먹.
뭐야?
막았고,
정령은 왜 저렇게 간 거지?
우리 집타임 잡는 줄 알고.
뒤로 들어갈게요.
잠깐만, 나 블루 먹고, 블루 먹고.
바로바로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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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아는 별 타고.
오, 다 피했고.
루시안 컷.
아! 한 발 남았네?
루시안 컷.
블루 먹고.
아프다, 아프다.
가자.
아, 한 발 남아있었어? 나이스. 나이스, 우리 팀. Good, good. 뭐야, 뭐야.
뭐지? 왜 이렇게
나 블루도 못 먹고 왔어, 씨.
쟤네 나 하나 잡고 다 죽은 거임?
쉬운 거임?
이것까지 세 개 다 날렸음. 와.
이거 내가 아이디가 레벨 30이라서 그런가? <laughs> 상대가 너무
애쉬가 잘한다.
인정?
아, 세나님 너무 잘해줘.
다 잘해, 다 잘해. 좋아, 좋아.
우리 팀 다 잘해, 진짜.
좋았어, 아주 잘.
뭐야, 이 미친 새끼, 이거.
이셀님이 루시안 상대로 정말 잘 버틴 게 존나 대박임.
아, 원래 제가 루시안 이기는데 너무 실수 많이 해가지고 좀.
앙 정복자. 정복자 피어비티비. 도망갈 건비비.
헤카림은 정복이지.
아, 나 블루 내 거 뺏어 먹었네. 아, 애쉬가.
먹어도 된다.
<laughs> 먹어야 된다. 이거 레드.
<laughs>
저, 여기 와드. 어, 뭐야.
뭐야, 역시.
야, 미안해.
아, 우리 진짜 좀 가자.
제라스 컷.
아래에서 둘이 넘어왔구나?
어?
어, 레드로 먹었네?
레드로 먹었네?
<laughs>
<laughs>
아, 웨이브를 끌고 와야 되는데, 바론 가도 되고요? 편할 때다.
끝난 것 같은데? 쟤네가 이상하게 먹네?
끝난 것 같은데. 애들이 끝까지 막네.
아, 회심이 전면 안 되네.
루시안 막 던져, 저거. 와, 오, 좆됐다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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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아, 미안해. 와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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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제야.
아이, 씨발, 아마.
와, 초시계.
어, 뭐야, 15kill, 나 12kill이나 먹었네.